우리 그 오늘 주인공이 별명이 있다면서요?
네, 제 별명은 킥건입니다.
킥건?
킥건이라는 거는 이제 제가 발차기를 총처럼 찬다고 해서 정확하고 이제 강하게 찬다고 해서 붙여진 별명입니다.
아니, 내 별명이 킥건이다 라는 것을 여기서 다시 한번 증명해 줄 수 있습니까?
네, 그러면은 아무 분이나 제가 물건을 아무거나 들고 계시면은 그걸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에? 어디에? 손에? 머리 위에?
머리에 들고 계셔도 되고요.
일단 그냥 가볍게 그냥 우리가 없는 상황에서 퍼포먼스 하나 볼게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만약에 여기 사과가 있다 치고.
사과가 있으면은 제가 이제 720도 회전을 해서 네, 머리 위에
바로 예.
너무 많이 돌아.
그래서
씨 그것만 알고 하세요. 키건 씨가 평소에 즐겨하는 놀이가 있는데 그게 관자놀이래요.
그냥 이러잖아요.
저거 카메라로.
알겠습니다.
예.
파이팅 하겠습니다.
예.
파이팅!
파이팅!
아 진짜 저는
너 사과를 가른 줄 알았어.
갈았어.
이거
봐. 이게 제일 큰 조각들이에요.
와,
만약에 자칫해서 사고가 났으면 내 귀였을 수도 있는 거네요, 이게. 와, 근데 기가 엄청나네요.
다음은 제가 도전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540도 회전 발차기로 촛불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로.
발로.
예, 발로.
어?
자유의 여신상 같아, 소유.
소유의 여신상이네요. 소유의 여신상.
소유의 여신상.
잠깐만요. 다시 한 번만 잡아주시겠어요? 괜찮아요? 지금 높이 괜찮아요? 이 정도요? 저 믿어요.
근데 진짜 아무 느낌도 안 났어요.
진짜? 예.
손에 아예 아무 느낌도 안 났어요.
그렇지.
아니 이거를 딱 한순간이에요. 딱 한순간이요.
끝! 네, 끝이었어요.
저는 이게 부러질 줄 알았어요. 그래서 긴장이 됐던 거거든요. 근데 진짜 정확도가 어마어마하신 것 같아요, 진짜로.
거의 뭐 프로의 이름으로 도전하는 거니까. 예. 예.
역시
압도적입니다. 고맙습니다.